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흥 S-클래스 힐더포레 최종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특별공급 일 순위 경쟁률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구리시 교문동 삼백삼십구 번지 일 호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사 층, 지상 최고 십오 층으로 총 스물두 개 동 천구십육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육백삼십칠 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특별공급으로 삼백사십팔 세대, 일반 공급으로 이백팔십구 세대가 배정됐는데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일 점 칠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다자녀 가구가 영 점 삼칠, 신혼부부가 일 점 일오, 생애 최초가 육 점 구삼, 노후부양이 영 점 일칠, 기관 추천이 영 점 이칠이 나와서 삼백사십팔 세대 물량 소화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이 백십오 세대가 증가한 사백사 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. 일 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일 점 육팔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오구 에이 타입이 오 점 사오, 오구 비 타입이 이 점 팔삼, 오구 씨 타입이 이 점 사팔, 오구 디 타입이 사 점 이오가 나왔습니다. 팔십사 에이 타입은 일 대 일, 팔십사 비 타입은 영 점 팔육, 팔십사 씨 타입은 영 점 이사, 팔십사 디 타입은 영 점 영구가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일 순위 마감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순위 청약은 전 타입에 걸쳐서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일 단지 쪽 살펴보겠습니다. 오구 에이 타입 십 층에서 십오 층 분양금액이 육억 구천구백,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, 총 분양가 칠억 천육백에 나왔습니다. 오구 에이티 타입 일 층 같은 경우는 분양가 칠억 천구백팔십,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, 총 분양가 칠억 삼천육백팔십. 오구 비타입 십 층에서 십오 층은 분양가 육억 구천육백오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, 총 분양가 칠억 천삼백오십. 오구 비티타입 일 층은 분양가 칠억 천칠백이십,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만 원, 총 분양가 칠억 삼천사백이십. 팔십사 에이타입 십 층에서 십사 층은 분양가 구억 오천오백칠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, 총 분양가 구억 칠천칠백칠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
팔십사 에이티 타입 일 층을 보면 분양가 구억 팔천사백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, 총 분양가 십억 육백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 십 층에서 십일 층은 분양가 구억 사천사백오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, 총 분양가 구억 육천육백오십. 팔십사 비티타입 일 층은 분양가 구억 칠천이백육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, 총 분양가 구억 구천사백육십에 나왔습니다. 이 단지 쪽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오구 C타입 십 층에서 십오 층은 분양가 육억 칠천사백삼십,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, 총 분양가 육억 구천백삼십. 오구 씨지타입 일 층은 분양가 육억 구천사백삼십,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, 총 분양가 칠억 천백삼십. 오구 D타입 십 층에서 십일 층은 분양가 육억 칠천백구십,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, 총 분양가 육억 팔천팔백구십. 오구 디지타입 일 층을 보면 분양가 육억 구천백구십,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, 총 분양가 칠억 팔백구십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C타입 십 층에서 십오 층은 분양가 구억 이천백칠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, 총 분양가 구억 사천삼백칠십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씨지 일 층을 보면 분양가 구억 사천구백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, 총 분양가 구억 칠천백십만 원. 팔십사 D타입 십 층에서 십오 층은 분양가 구억 천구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, 총 분양가 구억 삼천이백구십. 팔십사 디지 일 층은 분양가 구억 사천칠백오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, 총 분양가 구억 육천구백오십에 나왔습니다. 계약 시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잔금 삼십 퍼센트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. 최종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있었던 이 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오구 A타입 같은 경우 팔십칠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사백사십칠 건이 접수되어 육 점 칠칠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오구 B타입은 오늘 이십 건 접수되어 최종 칠십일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삼 점 구사가 나왔습니다. 오구 C타입은 오늘 열여덟 건이 접수되어 최종 팔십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삼 점 이공, 오구 D타입은 여섯 건이 접수되어 최종 스물세 건 접수가 되어 오 점 칠오가 나왔습니다. 어, 오구 G타입 오늘 세 건 접수되어 최종 여섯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으며 오구 G타입 두 건 접수되어 최종 일곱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오구 T타입 보면 오늘 두 건 접수되어 최종 여덟 건이 접수되어 사 대 일.
오구, 오십구 점 구구사공 T타입은 세 건 접수되어 최종 열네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사 점 육칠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A타입은 스물세 건 접수되어 최종 백십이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일 점 이육, 팔십사 B타입은 여덟 건 접수되어 최종 서른아홉 건이 접수가 되어 일 점 공팔, 팔십사 C타입은 오늘 여덟 건 접수되어 영 점 삼사가 나왔습니다. 팔십사 D타입은 오늘 네 건 접수되어 최종 영 점 일칠, 팔십사 G타입 오늘 접수가 없었으며 팔십사, 팔십사 점 구칠오구 G타입 같은 경우 여섯 건이 접수되어 삼 점 육칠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T타입은 두 건 접수되어 영 점 팔공, 팔십사 점 구칠오구 T타입은 오늘 다섯 건 접수되어 일 점 팔팔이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해당 지역에 스물다섯 건, 기타 지역에 백칠십이 건이 접수되어 오늘 백구십칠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팔백칠십육 건이 접수되어 평균 이 점 일칠 대 일의 경쟁률로 최종 마무리됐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.